이미 고민이 깊어 있는 사람한테 깊게 받아들이면 너무 더 깊어지는 거란 말이야.
그치, 그치, 그치. 아휴, 시급이 어떻게 돼요?
여기?
순서 다 가자. 따로 보살이랑 여기 동자보살.
동자로 가자.
안 할 수가 없지. 그럼 안 할 수가 없지.
누가 오는 것 같은데? 아유, 안녕하세요. 아유, 안녕하세요.
인사를 이렇게 배꼽 인사를 공수하고 잘하네.
어이구, 어이구.
처음 뵙겠습니다.
안녕하세요.
5학년이야 우리 딸? 5학년이야 우리 딸?
아니요.
아들이야?
네.
아들이야?
네.
이렇게 예쁘게 생겼어 근데. 아들 이름이 뭐야?
도현수요.
저는 윤상아라고 합니다.
윤상아. 여기 다 반말이야 기본적으로 나이가 많아서.
네, 네.
고민이 그러면 어떤 건지 고민을 듣고 싶네.
아, 저희 아들이요. 술도 안 먹는데 국물을 너무 좋아해요. 국물을 너무 좋아해요.
당연히 아들이 술을 안 먹어야지.
아니, 다 술을 못 먹을 나이지?
<laughs> 아, 이게 뭔 소리야.
지금 술을 못 먹을 나이인데 지금 실수하시네?
야.
그래서 지금은 좀 괜찮은데요.
아직, 예, 아직은 뭐.
이제 이게 계속 지속이 되면 이제 어른 됐을 때,
쌓이면은.
안 좋은 느낌.
요즘에는 왜 소화비만이 성인병으로도 연결이 되니까 좀 식습관을 좀 바꿨으면 좋겠다 싶어서. 예.
야, 특이한 사연이긴 하다.
보통은 아버지들이 국 없으시면은 식사를 못 하시는데.
밥을 먹어.
아니, 근데 이게 아재 입맛이니까 뭘 어떻게 해야 되나 싶고 이게 지금.
그러면은 어떤 국물을 좋아하는데요?
얼큰한 거.
주로 제일 최애가 뭐야? 최애국이.
감자탕이요. 감자탕이요.
감자탕 같은 경우는 우리가 이제 주로 회식할 때 어른들이 24시가 많아서 새벽에 한 잔만 더 하고 가자 할 때 감자탕 집으로 주로 많이 가는데.
맞아요.
아우, 배고프다.
그런 걸 되게 좋아해요.
근데 5학년 나이에 감자탕 멋있긴 하다.
근데 찌개, 탕 이런 거 가리지 않고 뭐 치킨 무에 있는 그런 국물, 뭐 예, 이게 왜 고기 먹을 때 파재래기 나오는데 거기
치킨 무 국물까지.
알아, 알아.
보면 간장 소스 같은 국물 막 그런 것도 이렇게 마시고 뚝배기채로 막 찌개도 남은 것도 마시고
그거는
국이 없으면 밥을 안 먹나요, 혹시?
거의 좀 그런 편이에요. 거의 밥은 한 반 공기?
급식할 때는 국 많이 안 나오잖아.
네.
그때는 어떻게 해? 맛없어? 어떻게 먹어?
근데 급식은 맛없어가지고 잘 안 먹어요, 그냥.
집에 와서 엄마가 해준 것만 먹어, 국?
네.
야, 엄마 힘들겠다. 매일 너 때문에 찌개를 해야 되니까 국을 해야 되고. 야, 무슨 아들 밥에 시아버지 모시고 사는 것도 아니고 시아버지 모시고 사는 것도 아니고 매일 찌개랑 국을 해다 주는 것도. 맛있어, 엄마 거?
네.
엄마 음식이 특히 맛있는 이유는 뭐라고 생각해?
MSG.
MSG, 오케이. 그건 정답이야.
근데 MSG가
정확하게 알고 있어.
왜? 아니 건강에 그렇게 나쁘지 않다 그러더라고요.
네,
<laughs> 아니 적당하게 이렇게 먹으면 제가 그렇게 고민이 안 될 텐데 너무 이제 밥 먹는 양에 비해서 많다 보니까 혹시 그래서 키가 더 많이 안 큰
그치. 밥을 많이 먹고 탄수화물 보충을 어렸을 때 많이 해야 되고. 현수 키 크고 싶어?
그냥.
크면 나쁠 건 없지 뭐, 그지?
네.
저렇게 2m 이렇게 클 필요는 없어. 그치? 그건 너무 크지. 너 2m로 클 거야, 아저씨만 할 거야? 너 2m로 클 거야, 아저씨만 할 거야? 너 만약에 선택하라면.
너무 극단적이다, 그치?
어?
동자.
그렇잖아.
자.
2m는 너무 커, 그지? 근데 건강은 어때, 건강은?
저는 제가 봤을 때는 이제 저희 집이 아파트다 보니까 많이 쿵쿵 못 뛰어요. 층간소음 때문에.
네, 그렇지.
예.
조심해야죠. 예.
그래서 그냥 약간만 자기는 요렇게 이렇게 한 것뿐인데 이렇게 하더라고요. 그래서 너 혹시 속이 안 좋아? 이러니까 지는 그게 아니래. 그냥 자기가 몸을 좀 움직였기 때문에 그렇다 그러는데 제가 봤을 때는 그것도 조금 뭔가 속에 영향이 뭐 있지 않을까.
아니, 근데 어린 친구한테 이런 얘기하기 그렇지만 아저씨가
네.
지금 통풍이 있어요. 지금 통풍이 있어요. 통풍 온 건 이제 요산이 많이 쌓인다라는 얘기지.
무서운 말 한다, 무서운 말.
어렸을 때 아저씨가 제일 좋아했던 반찬이 뭔지 알아? 동치미 국물에 밥 말아 먹는 거야.
아.
동치미 국물에다 네가 말한 것처럼 배추국, 시래기국 국물에다가 무조건 밥을 말아 먹었어요. 그래서 결국 생각해봤더니 우리 집안에 없는데 나만 있는 걸 봐서는 어렸을 때 그런 염분 섭취가 많아서 신장 기능이 조금 저하된 게 아닐까라는 그냥 내 추측에.
이게 지금 뭐 애가 충격을 받아가지고 말을 못 하는데.
이게 왜냐면 국을 많이 먹으면 건강에 그래도 안 좋을 거라는 걸 엄마는 알고 계시기 때문에 현수 데리고 온 거란 말이야. 그지? 그럼 현수 어떻게 되겠어? 앞으로 가고.
국 줄여야 되죠.
국 줄이고, 국 줄이고, 엄마가 해준 반찬 맛있게 먹고.
국 줄여야 되죠. 엄마 효도해드리고.
와, 그렇지. 엄마 속 안 썩여야지, 그렇지?
네.
국물을 조금 줄여. 여기서 많이 먹으라고 하면은 그건 현수의 인생이기 때문에 많이 먹어도 돼. 알았지? 요거는 내가 특별하게 낼름 보살한테 한번 기회를 주겠어.
어떻게 하는
미성년자 친구한테. 자.
보자 보자 무슨 국을 먹을 수 있을까? 보자 보자 무슨 국을 먹을 수 있을까? 보자 보자 우리 현수가 김치찌개를 된장찌개를 너무 많이 먹는다. 와!
그렇죠. 얘기해줘.
아하! 이거 봐, 이거 봐.
정확하지? 소름 돋지?
봐봐. 이게 지금 현수가 밥을 제대로 안 먹으면 엄마가 밥상을 엎어버리겠다는 뜻이야. 현수는 밥이 없는 거야.
엄마잖아. 엄마 하나잖아. 뭐가 날아가고 있어? 국 날아가고 있지? 엄마 화내는 거야 지금.
진짜 신기하다.
신기하죠?
네.
보살이야. 이런 거는 저쪽 가면 느낄 수가 없어.
진짜 신기하다.
진짜 이렇게 안 해드려. 말 잘 들어야 돼,
어떡해.
야,
진짜로.
앞으로 쌀 많이 먹으라고, 밥.
이건 좀, 이건 좀.
밥 많이 먹어, 알았어?
아니,
네.
앞에 있는 거 치워, 모아.
이게 맞는 거야?
예.
모아. <laughs> 쌀 많이 먹어, 알았지?
네.
응. 현수 갈 때 심심하지 않게 사탕 몇 개 가져가.
네.
자, 골라.
감사합니다.
인생의 에이스가 되기 바래.
어?
인생의 에이스가 되기 바래.
어?
어? 알았지?
꿀멘트.
야, 이거 먹어. 동자니까 선물 주는 거야. 선녀방에 이런 거 없어. 가져가, 이거. 알았지? 현수 화이팅!
네.
조심히 들어가.
감사합니다.
그냥 딱 해결되잖아, 그냥.
방금은 진짜 어떻게 딱이었네, 정말.
나온다니까.
현수 오늘 어떤 게 제일 와닿았어요?
그거 인생의 에이스가 되라면서 이거 주신 거예요.
국물 얘기 말고.
<laughs>
현수 앞으로 국물 줄일 수 있어요?
네.
진짜로 오늘 저녁부터?
줄여볼게요.
저도 오늘은 반찬만 할 예정이에요. <laughs> 현수 꼭꼭 씹어 먹어. 국물 없이 먹으니까 어때? 먹을만 해?
국물 없어도 먹을만.
KBS Joy.